안녕하십니까. 올림픽 호톤의 올림픽 빌리지의 아파트들을 다시 한 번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아파트를 보다시피 저 끝에서 시작해서 많은 아파트들이 지금 건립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는 아파트촌입니다. 아파트촌이라고 해서 아파트 동네라고 생각하기도 그렇고 우리나라 이야기하면 구에 비슷한 것입니다. 이 아파트는 오래된 것인데 거의 한 15년 정도 되어 있고 저 아파트 같은 경우는 10년 정도 된 겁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건립하고 있는 지금 현재 이 아파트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예, 1층부터 3층까지는 주상복합이고 4층부터 아파트입니다. 예, 아파트인데 아파트 방 하나부터 방 둘, 방 세 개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산토라든지 그 다음에 저쪽 노란 거 같은 경우 노란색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올 9월 달에 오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아파트도 올 9월에 오픈 예정입니다.